여러분 안녕하세요. 등잔 밑이 어두운 경우가 풍수 방법에서도 많이 존재합니다. 매일 우리는 그 귀한 그 풍수적인 의미나 또 가치가 있는 것들을 또 만지거나 또 접촉하거나 또 사용하면서도 깜빡깜빡 이제 그 돈복 터지는 다양한 그 풍수 효과들을 그냥 무심코 또 잊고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. 풍수에서는 그 쌀뜨물을 번영을 몰고 오는 그 축복의 상징으로 봅니다. 동시에 그 정화 대상에 그 사용할 그 정화작용이 아주 뛰어난 것으로도 또 쌀뜨물을 이야기합니다. 어쨌든 그 우리가 매일 그 만지게 되는 이 쌀뜨물에 담긴 이 암시가 예사롭지 않은 건 틀림없습니다. 우리는 그 매일 적어도 말이죠. 한 두세 번씩은 또 쌀을 씻게 되니까요. 부단히 그 풍수품을 또 손으로 다루고 있는 셈이죠. 우리가 좀 더 적극적인 더 그 피부에 와닿게 돈복을 그 불러들이는 그 풍수적인 전략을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거즈에 그 쌀뜨물을 조금 적신 후에요. 이때 그 흥건히 적시면 안 됩니다. 흉내만 내주셔야 되니까요. 소량을 이제 묻혀주시는 거죠. 그런 그 흉내를 내주는 기분으로 할 때 그 풍수적인 효과는 또 가장 크다는 것입니다. 의식 차원에서 이제 해주시는 거니까요. 그 의미를 우리는 담는 거죠. 이걸로 여러분들 그 현관문 손잡이, 지갑, 저금통, 사업하시는 분들은 금전 등록기 이런 것 등을 이제 살짝 먼지 닦듯이 이제 닦아주시는 겁니다. 문질러 주시는 거죠. 이런 그 접촉만으로도 이 공간에서 또 부와 그 행운을 집으로 또 끌어들이는 그 풍수 방법이 됩니다. 집에 그 식물 화분들도 있는 집들 많잖아요. 식물 화분의 그 잎을 닦아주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. 닦는 방법 이외로 또 직접 그 물을 넉넉히 그 쌀뜨물과 그 희석을 해서요. 이렇게 그 물에 그 희석시킨다는 의미는 그 기운이 쌀뜨물이 지니고 있는 그 고유의 그 속성이 너무 강하게 또 편중되거나 또 지나치지 않게 하라는 또 풍수적인 그 조화의 그 배려인 셈이죠. 이렇게 그 희석한 그 쌀뜨물을 직접 이제 식물 화분에 물 대신 이제 주시는 겁니다. 가끔이요. 쌀뜨물에 들어있는 그 풍부한 영양분 때문에 이렇게 되면 식물은 그 귀한 그 비료를 또 섭취하게 되는 그런 셈이 되죠. 또한 이때 그 단지 식물의 그 성장이라는 그 암시에 국한되지는 않습니다. 집에 있는 그 푸른 식물은 오행 그 목기운, 즉 집안을 그 나무의 성장처럼 또 진취적으로 발전시켜줄 암시를 갖습니다. 집안으로 그 풍요와 그 성장을 몰고 오는 그런 그 풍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죠. 또한 그 가시적으로 그런 그 상징성을 담은 그 공간에서 또 식물 화분이 계속해서 이제 집안 구석구석으로 녹색 성장의 그 암시를 또 번지게 해준다는 것입니다. 돈복은 당연히 또 생기가 돌겠죠. 집안 골고루 또 퍼진다는 그런 의미 속에는 집안을 그 돈복 터지는 또 가장 유리한 그런 환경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구축된 또 새로운 풍수 환경을 의미합니다.